저가는 정호가 더 감아야 돼.
손 놔보세요. 감는 거. 여기, 여기 일, 이, 삼, 일, 이, 삼입니다.
이 기타를 박자를 아까 보니까 늦게 해놓은 것 같은데, 한 박자가.
일, 이, 삼. 음.
안 그렇습니까?
어디 템포에
일, 이, 삼 감을 때.
올라왔다.
네, 템포.
템포를 조절 마음대로 된다 저기.
그러니까 좀 늦게 한 박자가 좀 길게 했는 것 같아요.
예. 예. 더 감아야지.
어?
한참 더 감아야지. 일단 그, 그 정도 감으면 돼. 예. 이제 지금도 성공됐잖아요. 얘도 살아있잖아요. 이게 풀릴 것 같죠, 교문이.
네.
절대 안 풀려요. 몇 바퀴 감겼죠?
어, 어, 어.
절대 안 풀립니다.
이 조율하는 연기 기술이겠네요.
됐네.
그죠?
됐네. 소리 나네.
어떻게. 딩글딩글 그래 박자 하나, 하나 올려가면서 맞춰보면.
이제 속편이 해봐요.
이제는
연주는 좀 어려운데 잘해요.
어려워요?
아, 끼워, 꼽아보세요. 아니, 그걸 끼우면 안 되지, 이제. 이제 육 번을 끼워야 돼.
육 번, 여기, 여기, 이거. 육 번.
육 번은 저쪽 끝에 거 아니에요?
육, 오, 삼.
그렇죠.
아, 육 번의 끝들이.
끝에 걸 갖다 물어야지. 어.
그래.
이게 육 번. 저걸, 저걸 잘 봐야 돼.
요럴 때 이제 텐션 가까이 딱 나오잖아.
하면서, 하면서.
아, 그래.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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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름이 딱 되지. 요, 요, 요 친구 딱 당겨줘야지. 땡, 땡. 어, 그 상태에서 끝. 그 다음에 요 상태에서 마디를 한번 접어주는 거지. 요 상태, 요 상태. 그렇지. 손을 요 손만 요리 잡아주면 돼. 이렇게.
네.
그렇지. 음.
이거 놓고 이제 이거?
어, 그렇지. 그 잡아준 상태에 이제 감아야지. 얘가 딱 넘어가게. 이렇게 감아보세요. 요리 감아야 됩니다. 요리 돌아야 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되는. 그렇지. 그럼 요, 요걸 딱 봐줘야지. 이렇게, 이렇게.
여기
그렇지. 열심히 계속 감아요. 힘차게 감아요.
육오사.
힘차게 감아요. 계속. 계속 감아요.
육오사입니다.
열심히 감으세요. 보지 말고 계속 감으세요.
어, 시계, 시계 반대 방향이네요.
예.
예, 좋습니다. 육오사는 시계 반대 방향입니다.
감으세요, 교무님. 아, 교무님은 누님.
여기.
응. 계속 감으세요. 계속. 계속 계속 가면 돼요. 열심히. 예.